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방 소도시에 살고 있는 오십 대 백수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 아침 일찍 감농장으로 갑니다. 일출을 보며 한적한 시골길에 드라이브를 즐기다 보면 농장에 도착합니다. 장비 점검하고 배터리 챙기고, 자, 이렇게 일을 시작해 봅니다. 이월에 했어야 할 일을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야 합니다. 그것도 한 두어 시간 하다가 그만두고 다시 집으로 옵니다. 오는 길에 중간에 계란 매장에 들러서 입고된 물건들 정리하고 매장 후딱 정리하고 이제 진짜 집으로 향합니다. 한 열 시 오십 분쯤 집에 도착하자마자 땀을 흘렸으니까 샤워를 하고 잠시 개인 업무도 봅니다.
이메일 회신해야 할 게 있어서 후다닥 이메일 쓰고 나니 점심시간이 다 되었네요. 늘 그렇듯 점심은 혼자 해결하기 때문에 밥상 차리는 것에 이제 익숙해졌습니다.
독고다이죠, 독고다이. 맞습니다.
유튜브 보면서 밥을 먹고 나면 잠깐 쉽니다. 다들 그렇듯 저도 잠을 자면서 유튜브 다 봅니다. 우리 등 뒤에도 귀와 눈이 있지 않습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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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고 있는데 마님한테서 카톡이 와 있었네요. 매장에 택배가 도착했으니까 물건 정리하라고. 바로 튀어갑니다. 물건 정리하고 매장 잠시 지키고 있다가 또 집으로 옵니다. 이 매장이 무인 매장이라 굳이 계속 있지 않아도 되거든요.
집에 와서는 쌓아두었던 설거지거리 해결합니다. 이젠 뭐 없겠지 싶어서 각 잡고 백주, 각 잡고 백수짓을 해봅니다. 오십 대 아재의 최애 스포츠 스타크래프트를 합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보내기에는 최고이다 싶어서 가끔 즐기게 가끔 합니다. <coughs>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스타크래프트 컴까기 취미로 즐기는 분들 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서로 으쌰으쌰 하자고요. 아, 게임 좀 하고 있는데 마님한테서 카톡이 또 옵니다. 매장 키오스크에 영수증 떨어진 것 같으니까 얼른 가서 처리하랍니다. 또 매장으로 후다닥.
사람도 이렇게 무더기로는 안 사가던데.
그런 거는 한두 개씩 먹잖아.
네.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.
어서오세요. 갔다 오니까 학교를 마치고 아들이 집에 와 있습니다. 어, 저녁 언제 먹을 거야?
어? 나 저녁 엄마하고 먹어도 돼.
아니야. 일곱 시쯤에 누나 데리러 우리 여기서 출발해야 돼.
어디?
누나 데리러 여기서 일곱 시에 출발할 거야.
나 그럼 컵라면 있으면은 먹을게.
그러면 그 전에 먹으면 되는 거지?
어.
아, 알았어. 오늘은 기숙사에 있는 큰 녀석을 데리러 가기로 돼 있어서 그 전에 아들 저녁 챙겨 먹어야 하거든요.
특별히 대패 삼겹살 아빠가 구웠어. 칭찬해줘. 저녁 먹이고 또 설거지 합니다. 여섯 시 이십 분쯤이면 마님 퇴근하시니까 퇴근 시간에 맞춰 또 바로 저녁 준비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국수를 먹기로 합니다. 준비하고 있는 동안 마님 오셔서 같이 준비해서 후다닥 먹고 큰 녀석이 있는 학교로 출발합니다.
됐어. 저거 첫 번째 게 낫다. 깍두기, 나물.
아, 어느새 이렇게 어둠이 내립니다. 한 시간 남짓 달려 도착한 학교에는 요렇게 큰 녀석이 기다리고 있고요. 태우자마자 쉬지도 않고 바로 돌아옵니다. 돌아오는 길에는 잠시 휴게소에 들려서 쉬면서 집에 도착하면 아홉 시가 넘네요. 딱히 뭔가 제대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종일 정신없이 움직였던 하루입니다. 여러분, 백수를 우습게 생각하지 맙시다. 아마 다들 나름 바쁜 일상을 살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계실 겁니다.
그날 그날이 너무나 따분해서
서로를 응원하며 오늘도 로또 일 등을 꿈꾸며 영상 마무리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언제나 재미없는 일뿐이야.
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안녕.
사랑을 해보아도 놀이를 해봐도 어쩐지 앞날이 안 보이지. 뭐야.